평화지역의 군부대 해체 문제, 오늘 열린 국방부 국정감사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화천 군수까지 증인으로 나서 지역의 어려움을 토로했지만 국방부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여전히 지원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습니다. 보도에 오신영 기자입니다.
국방부 국정감사장에 최문순 화천군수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정부가 추진 중인 국방개혁과 관련해 평화지역의 우려를 전달하기 위해 나온 겁니다.
지금까지 이 문제와 관련돼서 국방부가 지역 주민들과 제대로 소통했다고 보십니까?
최 군수는 국방부가 내년 27사단 해체와 관련해 지난달 한 차례 주민 설명회만 개최했을 뿐이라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. 현재 27사단이 주둔하고 있는 화천군 산내면에는 6,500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이 중 군인과 군가족이 절반에 달해 부대 해체 시 지역의 타격이 심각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.
27사단이 해체되면 경제는 초토화되고 지역은 붕괴되는 것은 자명합니다. 그 지역에 4개 초등학교가 있는데 학생 수가 320명 됩니다만 군인 가족이 70% 이상 차지합니다. 하기 때문에 학교도 폐교될 거고.
국방부는 그러나 여전히 원론적인 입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. 평화지역의 어려움을 이해한다면서도 국방개혁은 지난 2006년부터 진행해오던 사안이라 부대 존치는 어렵다는 겁니다.
획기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강원도 지역 주민들께서 하여튼 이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.
하지만 이번 국정감사 역시 민군관 사이 의견 확인에 불과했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보다 적극적인 상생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. G1 뉴스 오신영입니다.